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16장 부자와 나사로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교회력에 따른 성서 일과의 본문입니다. 우리가 2025년 우리는 한 몸입니다 라는 주제로 하나님께서 주신 세 가지 미션을 마음에 품고 다음 세대 새 가족 중보기도를 마음에 품고 우리 상반기를 지나면서까지 어떻게 하면 다음 세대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을까, 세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새 가족을 환영하고 환대하며 지역사회에 공헌하고 이웃들을 품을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기도하고 나를 위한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을까 달려온 시간들이었습니다. 상반기를 지나면서 교회력에 따른 성서 일과로 본문을 삼아서 추수감사주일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는 대림절을 지나고자 합니다. 교회력은 교회가 2000년 동안 초대교회부터 지켜져 온 교회의 달력입니다. 교회력의 부활주일, 그리고 고난주간, 그리고 예수님이 오심을 기다린 대림절, 감사주일, 예수님을 중심으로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마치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달력 밑에 작은 글씨를 보고 음력으로 계산해야 농사를 제대로 할 수 있듯이 우리 신앙생활을 할 때 바르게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오심과 고난받으심, 부활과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짜여진 교회 달력의 교회력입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16번째 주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교회력에 따라서 초대교회부터 성서일과 교회력에 따른 매주일 읽어야 되는 본문을 교회는 전통적으로 정해놓았습니다. 지금은 모두 그렇게 따르지는 않지만 우리가 몇 주간이라도 교회력에 따른 본문을 함께 읽고 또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더 풍성할 수 있기를, 함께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력을 따라서 본문을 묵상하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의 균형을 이루고 또 한 몸인 교회의 일치를 위해 나아가기 위함입니다. 교회력에 따른 성경 본문은 매주 매주 구약 성경의 본문, 그리고 시편의 본문, 그리고 신약 성경의 서신서의 본문, 그리고 복음서의 본문, 이렇게 제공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보수적이고 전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교회일수록 예배 시간에 구약 성경의 본문과 시편의 본문, 서신서의 본문을 함께 봉독을 하고 복음서까지 봉독을 하고, 원래는 그렇습니다. 복음서의 본문으로 설교 말씀을 듣는 순서를 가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약 성경의 아모스서와 그리고 시편 146편, 서신서 디모데전서를 살피고 그리고 누가복음의 복음서를 균형 있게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본문이 주어질 때는 주제가 있습니다. 중심되는 주제를 가지고 본문이 정해지게 되는데요. 오늘 주제는 재물에 대한 내용입니다. 부에 대한 내용이에요. 보통은 우리가 밖에서 재물에 대한, 부에 대한 재테크, 증권, 부동산 이런 눈이 반짝반짝반짝 해야 되는데 교회에서는 재물과 부에 대한 이야기인데도 아직 반짝이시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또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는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되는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면 아모스서에서는 부자와 권력자들에 대한 비판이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시편은 가난한 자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죠. 그리고 서신서와 복음서는 이 부에 대한, 재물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아모스서 6장 1절에서 7절 말씀에서 아모스는 부자와 권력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아주 뜨겁게 심판의 말씀을 쏟아 놓습니다. 아모스가 비판하는 것은 가진 것이 많은 사람들이 얄미워서가 아니라 나보다 더 많이 가져서 질투로 사람의 비교 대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많이 가지게 되었고 그 많이 가진 것으로 나누고 살면 무엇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아모스서에서 기록된 이스라엘 그리고 유다의 상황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부자들이 가진 것으로 자기가 잘나서 그렇게 받은 것인 줄 알고 방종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 삶을 비판합니다. 그리고 부자들은 자신이 가진 것으로 유흥과 기름진 음식, 오락, 술 취함으로 자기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몸치장을 하면서 나 이렇게 가진 사람이야, 나 이렇게 있는 사람이야, 나 이런 사람이야, 그렇게 자랑하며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아모스 선지자는 강하게 비판합니다. 왜 이렇게 비판을 했을까요? 잘 먹고 잘 살고 편안하면 좋은 것 아닌가요? 아모스가 비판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러한 자기 중심적인 삶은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지 못하고 자기 중심적인 삶은 다가오는 위험과 환난에 눈이 멀게 한다는 거죠. 괜찮아. 이렇게 먹고 마시고 즐기고 살고 있으니 무슨 염려가 있겠어. 다른 사람보다 나는 더 잘 준비되어 있고 더 누리고 있고 평판도 이만하면 괜찮은데. 실은 이런 시선이 앞으로 다가오는 위험과 환난을 생각하지 못하게 한다는 거죠. 아모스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흥청망청 욕망에 앞장섰던 사람들은 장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포로로 바벨론으로 끌려갈 터인데 그 맨 앞줄에서 비참하게 끌려가게 될 것이다. 실제로 아모스의 예언은 그렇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도 돌이키지 않고 괜찮아, 잘 지내고 있는데 뭐, 차라리 아모스를 감옥에 집어넣자. 아, 듣기 싫으니 저 말 안 들었으면 좋겠다. 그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때 슬피 울며 낙담과 좌절의 걸음을 걷게 되었던 것이죠. 반대로 시편 146편 말씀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만이 의지할 만한 분이 되시고 우리 도움과 소망이 되신다. 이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146편에서 찬양하는 내용은 그렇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그 사람의 형편에 있지 않고 억울하게 갇혀있는 사람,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 그리고 지금은 비굴한 듯 보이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희망이 없고 낙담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애쓰는 사람들, 그리고 타향에서 기댈 곳 없는 나그네들, 의지할 곳 없는 과부와 고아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의 시선에서는 실패한 사람들이고 가진 것 없고 여전히 아픈 상황에서 헤매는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이죠. 의지할 데 없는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실하게 그들을 도우신다는 얘기입니다. 단순히 이 이야기를, 성경에 있는 이 말씀을 부자들은 나쁘고 가난한 사람은 착하다, 이렇게 단편적으로 볼 수 없습니다. 부자들은 열심히 노력했고 그들은 성실했고 가난한 사람들은 게을렀다, 이렇게만도 볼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가 부유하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부유하게 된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어떻게 살아야 할지 돌아보라는 가르침이죠. 신약 서신서 디모데전서 6장 6절에서 19절까지 말씀에는 바울이 디모데를 사랑하는 아들과 같이 여겼던 신앙의 아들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남기는 권고의 말씀이 있습니다. 재물에 대한 태도를 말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디모데야, 자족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스스로 만족하는, 족하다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경건은 이익이 된다, 도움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는, 재물은 파멸에 이르게 하는 올무가 된다고 경고를 합니다. 결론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돈을 사랑함은 모든 악의 뿌리가 된다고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와 풍요를 만날 때에도 그 부와 내가 가지지 못한 재물에 함몰되는 것이 아니라, 명성에 함몰되는 것이 아니라, 빠져 허우적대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나누고 그 안에서 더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복된 삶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부에 대해서, 재물에 대해서, 풍요에 대해서 설교를 하면서 늘 걱정되는 것이 있습니다. 단편적으로 말씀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서 그래, 그러면 가난하게 살아야지, 부자 되지 말아야지, 이런 착각은 하시는 분이 없으시기를 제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부요하게 하시면 누릴 줄 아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니 가난함에도 처할 줄 알고 부요함에도 이를 줄 안다. 가난해도 하나님이 내가 가진 것을 욥처럼 다 가져가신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버리지 않을 자신 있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런 자신 있으십니까? 바울의 고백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내가 부요하게 되어도, 정말 풍부하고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 되어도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고 가진 것을 나누며 하나님이 주셨으니 그것을 목적과 방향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 나는 절대 교만하지 않아. 이것을 배웠다는 거예요. 바울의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삶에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럴 때는 아멘 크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우리 동해교회에서 함께 생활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지금보다 내일 더 나아지기를, 오늘보다 다음 달, 내년이 더 풍요로워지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한번 모두 다 로또 맞으라고 할 수는 없지만 <laughs> 부유하고 풍요한 인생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러면 부자가 만약에 되었다고 치고 부자가 되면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기가, 천국 가기가 그렇게 천국 가는 것보다 부자가 천국 가는 것보다 힘들다는데 부자 안 되지를 생각하지 마시고, 디모데전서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거죠. 만약에 내가 가진 것이 있다면, 남들보다 나은 것이 있다면 내가 잘해서 남들보다 내가 나은 사람이야 이렇게 착각하지 말고, 남들보다 더 가지게 되었다면 그 자리에서 교만하지 말고 모든 것을 주신, 모든 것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너그럽게 나눌 수 있어야 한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력의 말씀은 오늘 복음서로 이어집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31절 우리가 봉독한 말씀은 우리도 아는 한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입니다. 돌발 퀴즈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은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맞추실 분이 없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나온 부자 이름이 무엇일까요?
여유롭게 물 한 모금을 마시는 동안도 답이 안 나왔습니다. 부자 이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호화롭게 매일 즐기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매일 잔치를 베풀고 함께 맛있는 것을 먹고 덕담을 듣고 잘 지냈던 한 사람이죠. 그리고 한 거지가 나옵니다. 상처투성이고 지나가던 개들이 그 상처를 핥고 부자의 집 앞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가 없나 이렇게 쳐다보는 거지입니다. 그 거지의 이름은 나사로입니다. 거지 나사로와 부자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죽은 후에 전혀 서로 다른 곳에서 눈을 뜨게 됩니다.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대하여, 재물에 대해서, 부에 대하여 삶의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이후의 삶이 있음을 기억하고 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일러주시기 위해서 이야기를 들려주신 것이죠. 부자가 눈을 뜬 곳은 물 한 모금도 구하기 어려운 아주 타는 듯한 갈증으로 고통받는 가운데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둘러보니 불이 타고 있고 우리가 말하는 지옥, 음부, 죽은 자들의 나라에서 눈을 뜨게 된 것이죠. 그래서 눈을 뜨고 둘러봅니다. 어리둥절합니다. 내가 왜 이런 곳에 있지? 내가 그렇게 살지 않은 것 같은데. 그리고 둘러보다가 눈을 들어 먼 곳을 바라보니 그곳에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품에 우리 집 문 앞에서 나에게 욕을 먹고 내가 먹다 남은 상한 음식을 먹고 상처를 치료하지도 못하고 지나가는 개들이 핥는 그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는 것을 봅니다. 부자는 이렇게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부자는 한 번도 자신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을 의심하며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매일 잔치를 베풀었고 사람들이 와서 먹고 마시며 부자를 칭찬하기에 바빴고, 당신은 정말 훌륭한 사람입니다. 환대받고, 당신 같은 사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죠. 참 유대인입니다. 칭찬받고 또 칭송받으며 살아온 인생이기에 부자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이지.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적합하지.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떻습니까? 부자는 음부에서 지옥에서 고통을 받고 있고 아브라함의 품에는 거지 나사로가 안겨 있습니다. 부자는 당연하게 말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요. 자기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왔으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 모두 그 날은 다를지라도 모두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죽지 않는 인생은 없습니다. 오는 데는 순서 있어도 가는 데는 순서 없습니다. 우리가 한번 누구나 당하는 죽음 이후에 어디에서 눈을 뜨게 될 것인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부자는 예수님께서 주셨던, 그리고 모세와 아브라함과 율법을 통해서 들었던 그 말씀이 부자에게 있었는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자에게 이미 주신 말씀, 모세 율법과 예언서에 기록된 매우 분명한 가난한 자들에 대한 부자들의 의무가 있습니다. 부자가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때, 세상의 부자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이 택하신 공동체 안에서 내가 받고 내가 가진 것이 나의 것이라 생각하고 주장하는 목소리가 아니라 나누고 약하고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손을 펼 줄 아는 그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 받을 운명에 대하여 출애굽기, 신명기, 구약 말씀에 너무나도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의무사항입니다. 신명기 15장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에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출애굽기에는 그렇지 않을 때 당연히 내가 노력으로 내 건데 뭐 내가 어떻게 하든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당할 하나님께서 주실 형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자의 태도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와 예언자들의 음성에 무감각해진 사람들. 이미 이전에도 말씀해 주셨고 이전에도 있었던 일인데 괜찮아, 살아보니 괜찮더라. 아유, 하나님 다 이해하셔. 아유, 그거 회개 안 해도 돼. 그 정도는 해도 돼. 쉽게 여기며 살아갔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과연 예수님이 주신 생명과 부활의 소식에 회개하고 십자가 앞에 돌이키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진정으로 반응할 수 있겠는가? 부자는 자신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진 것으로 늘 권리를 주장하며 당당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타는 듯한 지옥에서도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그 나사로를 보내서 내 혀를 적셔 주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신은 자신을 좋아하는 사람들만 챙겼으면서 결국 가난한 사람들을 돕지도 않았으면서 자신이 곤경에 빠질 때는 또 도와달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사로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도우신다, 모든 가난한 사람들을 대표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가난한 사람들이 경건하다, 가난한 사람들이 복이 있다, 가난한 사람들이 착한 사람들이다를 말하려고 하는 것 아닙니다. 상황은 다릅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더 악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따지자는 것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것은 의지할 곳이 없는 사람들, 세상에서 외면받고 기댈 곳이 없는 사람들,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도움을 받을 방법밖에 없는, 기댈 곳 없는 사람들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와는 반대로 부자는 도움을 요청합니다. 나사로를 보내어서라도 내 혀를 적셔 주소서. 아브라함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큰 구렁텅이가 너와 우리 사이에 있어 건널 수 없다. 마치 천국과 지옥의 간극과도 같지요. 부자의 두 번째 말입니다. 그럼 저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을 알았으니 그러면 나사로를 형제들에게 보내서 땅에 있는 형제들에게 나사로를 거기 있으니까 살려서 보내주셔서 그들이라도 잘 듣고 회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시오. 간절한 마음으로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건넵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말하죠. 그들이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도 듣지 않았는데 죽어서 부활한 사람이 있다 한들 그 말은 듣겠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진 것으로, 우리가 얻은 명성으로, 내가 의롭게 행한 것으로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고 예수님의 심판 앞에서 당당할 수 있는 분들 있으시다면 그렇게 하십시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누구도 스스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우리는 100% 완벽한 죄인입니다. 죄로 인해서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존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으로 살리셨습니다. 내가 받은 것, 나의 형편과 상황, 내 자랑과 의지, 내 상황을 모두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것이 회개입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이에요. 저를 비롯한 여러분 한 명도 스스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우리가 죄인이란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옳다 주장하는 순간 나는 죄인이 아니야. 나는 잘못한 것이 없어. 내가 옳다 주장하는 순간 거기서부터 싸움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100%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곧 오세요. 주님 곧 오세요. 주님 오신 다음에 뒤늦게 후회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회개하고 주님 주시는 넉넉한 은혜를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